제가 오늘 예언 마술 하나 준비했습니다. 일반 카드입니다. 노멀 카드. 그렇죠? 제가 진행할 테니까 관객분께서 스톱 한번 해주세요.
스톱.
오케이. 이 카드입니다. 외우실 수 있어요?
네.
카드를 한 번만 섞을게요. 열심히 여러 번. 한 번 더. 이런 거. 예언하려면 열심히 많이 섞어야 되잖아요. 그죠? 됐죠? 안 믿어요? 한 번 더. 됐죠? 한 번 더. 됐죠? <laughs> 좋습니다. 관객분이 선택한 카드는 바로 이 카드입니다.
아니요.
그럴 리가 있나요? 제가 이렇게 예언해놨는데 Space A라고? 이것만 봐도 신기하지 않아요? 어디에 나왔지? 근데 이거 아니에요?
네.
Space A 아니라고 하셨죠?
네.
자, 액자에는 아무런 트릭도 없습니다. 관객이 실제로 만져볼 수도 있고요. 지금부터 제가 얼마나 예언을 잘하는지. 레디.
어?
감사합니다. 자, 제가 카드를 가져왔는데 두 장만 뺄게요. 와, J 카드 두 장. J 카드 두 장이죠, 그죠? 제가 J를 하나, 둘 확인시켜드리고요. 아, J를 잠깐 빼놓고 시작할게요. 됐죠? 한번 카드를 섞어놓고요. 자, 시작합니다. 스톱하세요.
스톱.
여기?
네.
됐죠?
네.
자, 이 카드를 모두 다 외워주세요. 외우셨나요?
네.
외우셨죠? 나중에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외우셨어요?
네.
카메라맨도 잘 외우시고요. 됐죠? 좋습니다. 지금부터 이 카드를 중간쯤에 넣어주셔야 되는데 관객분께서 한번 제가 넣을게요. 괜찮죠? 괜찮죠?
네, 괜찮아요.
괜찮죠? 의심 안 하죠? 그죠?
네.
내가 넣으면 의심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중간쯤에 됐죠? 이렇게?
네. 네.
여기 괜찮? 마음에 들어요?
네.
좋아. 이건 관객이 밀어 넣으셔도 되는데 시간 관계상 제가 쏙!
No break, no step, no trick. 되죠? 자, 지금부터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냥 안 찾고요. 관객한테 대놓고 보여줄 거예요. 관객이 만약 이 카드가 내 카드가 맞다라고 하면 깜짝 놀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알겠죠?
네.
제가 그래서 이렇게 예언의 액자도 준비했습니다. 카드 케이스, 카드 케이스, same 카드 케이스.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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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굉장히 빨리 할 거예요. 나왔어요?
아니요.
아니, 이만큼 남았으니까. 운이 좋나봐요. 나왔어요?
아니요.
아, 얼마 안 남았는데? 나왔어요?
아니요.
그럼 이거네?
네.
오케이, wait. 맞나요?
네.
제가 왜 예언이라고 했는 줄 아세요? 얘는 아니거든요.
어.
맨 처음부터 나와 있었던 J 다이아몬드, J 하트. 이 카드가 예언의 액자와 동일하다면 놀라운 일이겠죠. 감사합니다.